네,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떠나는 광야교회로서의, 떠 있는 남석교회로서의 사명을 2024년 11월까지 잘 감당해서, 그래서 떠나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광야교회, 이 광야 아무것도 없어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았다면 낮에는 더워서 죽었고 밤에는 추워서 죽었어요. 근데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40년을 살아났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 지켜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 인생길을 광야와 같은 인생길이라고 말을 하는데, 특별히 우리 남석교회는 정말 광야입니다. 광야. 아까 이 남석교회 62년 지어진 남석교회가 포크레인으로 콕 찍으니까 그냥 확 확 놀래고 놀랬죠. 예. 저는 그 현장을 봤기 때문에 스레트가 탁 없어지니까 제 모가지가 없어지는 듯한 기분이고, 반을 그냥 탁 그냥 치니까 제 가슴이 그냥 무너지는 그 느낌을, 그걸 쳐다보다가 우리 이석주 장로님, 홍윤아 집사님 계속 찍고 있는 거 볼 때 참 마음이 착잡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너는 왜 조금만 쳐다보냐? 지금 너가 서 있는 곳이 어떤 곳이냐? 지금 너에게 그 대신 이 성전을 주셨지 않냐? 임시초소를 주셨지 않냐? 여기서 더 열심히 말씀, 기도, 찬양, 예배를 통해서 더 뜨겁고 가득 차 넘치는 교회가 되어 제3 새 성전, 진짜 성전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영광 돌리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뒤돌아볼 필요가 없어요. No turning back. 뒤돌아보는 자는 어리석은 자예요. 어리석은 자. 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앞을 주셨는데 왜 뒤를 바라봅니까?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이사야 60장에 있는 말씀. 이사야서는요, 성경이 몇 권입니까? 신약과 구약을 합하면 몇 권? 66권. 구약은 몇 권? 39권. 신약은 몇 권? 27권. 그런데 이 성경에 대해서 성경을 아주 엑기스 해놓은 책이 있어요. 그게 뭐냐? 이사야서예요. 이사야가 몇 장까지 이루어진 줄 아세요? 66장. 그리고 이사야 1장부터 39장은요, 구약과 똑같아요. 슈브, 슈브, 슈브가 이제 이스라엘 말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나님을 버린 너희요, 하나님을 떠난 너희요, 하나님을 잊은 너희요, 돌아오라. 돌아오면 살 것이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돌아오는 자에게는 구원을, 그러나 돌아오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과 멸망을, 그게 1장부터 39장까지 계속해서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그게 39장까지의 말씀인데 이제 신약의 27장, 즉 이사야 40장부터 66장까지는 뭐예요? 돌아오는 자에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함께 하신다. 그래서 이사야의 그 40장부터 시작되는 것은 말하는 자의 소리여 외치라. 그 예언자의 입술을 통해서. 그럴 때 이사야가 주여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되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다 하라. 이걸 외치라는 거예요. 이걸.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영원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딱 세 가지밖에 없다고 늘상 강조하죠. 첫 번째, 하나님. 주는 영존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영원한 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두 번째, 하나님 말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영원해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다. 그리고 자, 그럼 하나님이 영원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영원합니다. 그럼 마지막 한 개 영원한 게 뭐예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요한 1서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가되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는 영원히 사느니라. 영원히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영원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이 영원하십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가 영원한 영생을 소유하게 된 줄 믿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영생의 축복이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사야 60장 1절 말씀이죠. 축복의 말씀으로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이사야 60장 1절 말씀 받들어 있기를 원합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지금 이사야가 이 말씀을 선포할 때는요, 이스라엘 나라가 잘 될 때가 아니에요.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가가지고 엄청나게 노예 생활, 머슴 생활, 그런 생활을 해야 할 그때예요. 그런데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 영광이 내게 임하였음이니라. 지금 나라가 잘 될 때가 아니에요. 나라가 엉망진창이에요. 나라가 뒤죽박죽이에요. 그때 지금 쉽게 말해서 제가 지금 이사야 60장인데 59장 9절에 뭐라고 했냐면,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 멀고 정의가 멀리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사야 59장 9절에 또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두움뿐이요 밝은 것을 발하나 캄캄한 가운데 있도다. 그때 상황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보지 아니하고 나라를 보지 아니하고 사람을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기 때문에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일어나야 됩니다. 안 된다, 못한다, 안 하고도 못하겠다는 부정적인 그 자리에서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거짓의 옷을 벗어버리고 진실의 옷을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주님께서 일어나라 라는 것은 이 stand up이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무기력한 자리, 미움, 다툼, 시기, 질투의 자리, 거룩하지 못한 그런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어나야 돼요. 왜? 빛을 발하기 위해서 일어나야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 더럽고 추하고 악한 모든 죄악들이, 여러분의 인생 속에 묶여져 있는 모든 그 포로와 같은 캄캄한 어두운 것들이 말씀 안에서 떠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빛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특별히 로마서 13장 12절에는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5장 8절로 9절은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요즘 우리 사모님들이 싸나운 사모님들이 참 많이 있어요. 남편이 돈도 못 벌어오고 재정적인 능력도 없고 그래 차라리 네가 살림해라, 내가 돈 벌어올랜다. 여러분, 빛의 열매는 뭐예요? 모든 착함이에요. 착해야 돼. 남자든 여자든 성도들은 착해야 돼요. 착하다는 소리. 예. 근데 요즘 어떻습니까? 너무 악한 세상입니다. 너무 악한 세상. 김진호 목사님께서 어제였습니까? 예. 어디 길을 가는데 어쩌다가 젊은이의 발을 딱 밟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젊은이가 그냥 눈을 부릅뜨면서 이 늙은이가 하면서 막 이렇게 덤비더래요. 덤비더래요. 그러니까 참 밟혀서 미안합니다 하고 있는데 오늘날 이 시대가 이런 시대예요. 이런 시대. 운전하고 가잖아요. 운전하고 가잖아요. 저도 운전하는 게 무서워. 왜냐하면 운전하다 조금 이제 실수로 이렇게 좀 먼저 가야 되는데 못 가면 뒤에서 빵빵빵빵 한 거예요. 그래서 미안하다고 다 그쪽으로 손 한번 들어주고 딱 하려고 하면 나보다도 시퍼렇게 젊은 놈이야. 근데 그냥 눈알을 위아래로 부라뜨리고, 언제 동방 예의지국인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이렇게 되었는지요. 누구 때문인지요. 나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회개를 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는 것은 우리는 여러분 반사체예요. 발광체가 아니란 말입니다. 빛은 하나님이세요. 요한일서 1장 5절 말씀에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뭐라고요? 나도 빛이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니 모두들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빛이십니다. 예수님이 빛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우리들에게 너희는 You are the light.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사람이 등불을 켜고 등 아래 두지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우리에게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왜 우리는 어둠 속에 삶을 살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주님께서 일어나라, 빛을 받아라는 것은 빛을 먼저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발광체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빛을 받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빛을 받을 때 예수의 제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 성령의 일루미네이션, 그 성령의 조명하심 속에서 우리가 빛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세 가지로 주님께서는 이 1절부터 3절까지 복음의 증거의 3단계, 일어나라. 여러분, 니느웨 그럼 누가 먼저 생각납니까? 요나 선지자, 요나 선지자. 요나에게 뭐라고 했어요? 너는 일어나. 이거 똑같죠? 일어나. 일어나. 가서 어디로? 니느웨로 가서 외쳐라. 세 가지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요나 선지자는 일어나. 어디로 갔어요? 니느웨로 안 가고 다시스로 갔잖아요. 다시스 항구 도시. 편하게 놀아 먹으려고. 근데 어떻게 해요? 그 요나 선지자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할 때 은혜가 되고 그 순종이 능력이 되고 그 순종이 축복이 되고 성령의 영은 순종의 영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녀가 부모님 말씀 앞에 순종할 때 어떻게 해요? 부모님이 아낌없이 줘요. 다 줘버려요. 그런데 부모님에 대해서 효도는 눈곱만 치도 하지 않으면서 이것 달라고 저것 달라고 어차피 돌아가시면 저한테 줄 거 아닙니까 하고 다오다고 하면 절대 그런 자녀가 있다면 여러분 절대로 네버 주지 마세요. 자식 버려요. 그냥 차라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라에 그냥 좋은데 자선단체에 기부하세요. 그게 나아요. 그게 자기 자식 살리는 거예요. 저는 그렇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일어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앉은뱅이 상태에서 주저앉아 있지 말아라고. 말씀, 기도, 찬양, 예배 자리에서 앉은뱅이가 되어 있지 말라는 거예요. 벌떡 일어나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라 했을 때 그는 일어나게 된 줄 믿습니다. 혹시 우리는 영적으로 앉은뱅이 된 자 아닙니까? 영적으로 앉은뱅이가 되어 있어요. 기도의 앉은뱅이, 말씀의 앉은뱅이, 예배의 앉은뱅이. 여러분, 그러나 그 앉은뱅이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할 때 일어나 빛을 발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일어납시다. 이게 첫 번째 복음이에요. 두 번째는 뭐예요? 빛을 나는 발할 수가 없어요. 나는 반사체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발광체, 빛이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빛을 받을 때 하나님 자녀가 되고 예수님으로부터 빛을 받을 때 예수의 제자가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빛을 받았어요. 그리고 뭐요? 이제 그 빛을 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일어나십시다. 빛을 받으십시다. 그리고 빛을 발하십시다. 그리할 때 오늘 성경은 두 가지의 축복을 허락해 주신다고 했어요. 4절입니다. 4절 시작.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일어나서 빛을 받고 빛을 발하는 삶을 살 때 첫 번째 축복이 뭐예요? 모여주는 삶. 흩어져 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모여올 것이라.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오늘 보니까 우리 수희, 예, 저기 그리고 또 송종환 장로님, 또 유기옥 권사님 그 자녀 가정들 오셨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야, 내 눈이 나쁜데 다시 한번 봤어요. 근데 오셨어요. 먼 곳에서. 수희도 오고 수미도 오고 다 왔네. 먼 곳에서 올 것이라. 저는 이제 우리 남석교회가 500, 5천, 5만이라는 세계 선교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오늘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일어납시다. 빛을 받으십시다. 빛을 발하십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리고 일어나서 빛을 받고 빛을 발하는 삶을 살았을 때 두 번째 축복, 이건 더 놀라워요. 자, 첫 번째는 뭐예요? 사람의 축복을 인재, 사람을 덕이죠, 덕. 사람의 축복을 받지만 두 번째 축복은 더 놀랍죠. 5절 말씀입니다. 5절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아멘, 아멘. 말씀을 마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받으라, 빛을 발하라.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이게 하는 축복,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겨 올 것이다. 자녀의 축복, 사람의 축복, 사람이 모이는 축복, 사람이 그 사람에게 붙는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축복은 무엇입니까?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니라. 이 말씀이 일어나 빛을 받고 빛을 발함으로 우리 남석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놀라운 축복 속에 살아가는 2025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목이 내게로 옴이라. 아멘. 말씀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제 행함 있는 믿음으로 실천하여 이 말씀의 복이 우리 모두에게